신흥에스이씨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급등주 잡는 주대표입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드디어 움직입니다. 새롭게 대장이 바뀌고 있습니다. 기관과 연기금, 외국계 펀드가 싹 쓸어 담고 있는데요. 이 종목이 움직이면 시장의 판이 바뀝니다. 이제 단 3개월의 기회만 남았습니다. 2차전지 하반기에는 진짜 반등이 온다고 하는데 그 반등 도대체 언제부터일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진짜 먼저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종목을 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바로 신흥에스이씨 이 종목입니다. 그럼 어떤 재료가 있는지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세율이 상승이 되고 중국산 배터리 수입에 대한 감소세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때맞춰 리튬 가격도 상승을 하고 ESS 수주 기대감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투자의 기회입니다. 이번엔 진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가 매수세 꾸준히 유입되고 있죠. 다음으로 투자 포인트를 요약해봤는데요. 2분기 실적 흑자 전환을 성공했고 배터리 공급에 대한 ESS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라인에 진입했습니다. 리튬 가격은 21%로 급등을 했죠. 또한 실제로 자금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흥 SEC의 성장 기회, 주가 상승에 아주 중요한 모멘텀입니다. LG가 원통형 배터리를 생산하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에 맞는 새로운 부품 공급사가 필요하게 됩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신흥 SEC가 최우선 협상자입니다. 최근 성우하이텍, LT정밀, 그리고 3기 에너지 솔루션즈가 이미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공급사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 신흥 SE의 진입이 가능합니다. 매출과 성장 전망치를 보겠습니다. 현재 신흥 SEC는 삼성 SDI가 주요 고객사입니다. 영업이익은 400에서 500억 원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LG는 삼성 SDI보다 생산 용량이 3배, 증설량도 3배, 그리고 수주 확보 시 매출이 3배 이상 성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현재 주가 지금보다 3배 이상 상승을 할 수 있는 강력한 모멘텀이 되는 거죠. 장기적인 성장 전망치를 분석했습니다. LG의 생산 용량은 삼성 SDI보다 3배, 그리고 매출은 1조 원, 예상 영업이익은 1,000억입니다. 앞으로 ESS와 전기차 시장이 더욱 성장할 경우 LG 공급 시에 가능한 목표 수치입니다. 연간 1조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LG가 파우치형 배터리로 만들었으나 앞으로는 소형 원통이나 중대형 각형 원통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다음 보고서를 살펴보면요. LG에서도 더 이상 파우치형을 고집하지 않고 원통형 배터리 생산 계획을 세우고 있고 실제로 시장에 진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다음 보고서를 보면요. 테슬라의 납품이 확정된 4680 배터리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주가도 3배 이상 상승하게 해줄 이 보고서 원본 3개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단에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는데요. 010-5965-3777, 010-5965-3777, 신흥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보고서 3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이 보고서는 8월 한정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들어오기 전에 나온 정보이기 때문에 더 이상 시간을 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앞선 상한가를 놓치셨다면요, 이제 앞으로 나올 상한가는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010-5965-3777, 010-5965-3777, 딱 두 글자 신흥입니다. 자, 그럼 신흥에스이씨 차트를 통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2024년 9월부터 세력은 매집을 했습니다. 이 까만 선, 세력의 움직임이 보이시나요? 그리고 최근 상한가를 쏘아올리며 거래량을 터뜨려줍니다. 긴 시간 동안 매집을 완료했기 때문에 물량 소화를 완료하고 밑으로 내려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텐데 새로 올라타는 물량들을 소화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한가성 상승이 나왔을 때 확실하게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종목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앞선 상한가를 못 잡으셨다면 이제 앞으로 다가올 상한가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근거는 30분 봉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준봉이 되는 장대 양봉을 터뜨려주고 아래로 내려오지 않고 박스를 치면서 횡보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가 부분에 양봉 두 개가 떠있죠. 이 종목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바로 위에 2차 피보 저항선이 걸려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응하기가 힘드신 분들 지금 상단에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5965-3777, 010-5965-3777. 신흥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2차 상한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종목 매수 타점을 잡아서 매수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상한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요, 바로 실시간으로 매수가 잡아서 말씀드릴 테니까 빨리 연락 주시는 분들이 최대한 저점에서 매수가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리고 이 종목 앞서 설명드렸던 이 정확한 시그널 이후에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런 시그널 본 적이 없으실 겁니다. 세력의 움직임을 그대로 표현해주고 있는 시그널입니다. 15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제가 만든 세력선이거든요. 세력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난 이후에 바로 상한가를 쏘아버리죠. 이 세력선으로 분석한 또 다른 종목을 제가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공개할게요. 이렇게 세력이 탑승하면 바로 티가 납니다. 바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찍어버리죠. 이렇게 세력이 올라탄 종목, 제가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해 왔는데요. 이 종목 긴 시간 동안 매집을 마쳤고 세력이 움직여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쏘아 올렸죠. 상한가에 들어가기 바로 전 이 종목 세력이 탑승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긴 시간 동안 매집했던 것을 눌러버리고 급등을 시켜버립니다. 그냥 차트만 보고 분석한 게 아닙니다. 세력이 탑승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실적이 개선되면서 실적 turnaround를 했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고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PER은 점점 낮아지고 있죠. 하지만 현재 주가는 정말 영업이익이 좋았던 그 수준과 비교를 해봤을 때 주가가 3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이 종목 원래 34,000원이었던 종목입니다. 현재 14,000원인데요.
그만큼 위가 많이 열려있는 종목입니다. 앞으로 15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그 근거는 그 150배 이상 상승했던 그때의 재무 차트와 거의 똑같은 수준의 실적 개선 turnaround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종목의 재료가 강력한 이유는 갤럭시와 아이폰, 폴더블 폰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필수 제품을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갤럭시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이폰에도 부품이 공급이 됩니다. 폴더블 폰의 필수적인 부품이죠. 왼쪽에 있는 박스를 보시면 이 종목의 섹터는 갤럭시 부품주, 폴더블 폰, 아이폰 전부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150% 이상 급등을 뽑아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세력선의 움직임을 포착하고 거래량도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재료도 확인을 했고요. 재무 차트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끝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받으실 수 있는 방법 010-5965-3777, 010-5965-3777, 세력주라고 세 글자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특급 종목, 자리를 잘 만들어 놓은 이 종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010-5965-3777 세력주, 세력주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150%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